안녕하세요. 마전동 뉴현대부동산입니다. 인천 2호선 마전역을 중심으로 역세권 아파트인 검단 힐스테이트 1차, 검단 힐스테이트 2차 아파트, 검단 아이파크 1차, 검단 아이파크 2차 아파트, 우방 2차, 대주 피오레 등 20평대에서 50평대까지 다양한 물건을 중개하는 부동산입니다. 능내초등학교, 완정초등학교, 마전중학교, 검단고등학교를 단지 내로 등하교할 수 있으며 검단복지관과 도서관, 능내공원, 풍부한 녹지 혜택도 볼 수 있는 주거지로서 최고의 입지를 가진 아파트를 신속, 정확, 친절하게 소개해드립니다. 32-563-8080-9065-7711.